이거 생기초라는 용어를 딱 보고 아, 이거 굉장히 쉬운 건가 보다 라고 이 강좌를 못 들은 애들은 나중에 어마어마하게 후회할 겁니다. 여기서 정말 많은 개념이 형성돼요. 됐죠? 실제로 여러분 친구들 중에 학교 가서 보십시오. 자동사, 타동사 구별 못하는 애들 아마 열 명 중에 한 명입니다. 외우, 외우로 들 거예요. 그럴 땐 여러분은 씩 미소를 지으세요. 나랑 같이 대학 갈 친구가 아니구나. 한 삼 년 썼겠구나. 정말 구별 못해요. 우리는 구별했습니다. 가볼까요? 자동사입니까? 타동사입니까? 이때 reach는 자동사입니까? 타동사입니까? 뒤에 전치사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타동사네요. 이때는 도착하다예요. 그래서 the boat to reach the shore. 여러분 책에 다 있습니다. 해안에 도착했답니다. 어? 그런데 지금 보시면 이 reached라는 건 자동사입니까? 타동사입니까? 자동사죠. 왜? for라는 전치사가 있었네요. 오케이? 그럼 이때 뜻은 뭐가 될까요? 이때는 손을 뻗치다라는 뜻이 돼요. 그래서 자동사가 여러분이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기본적 단어와는 약간의 독특한 의미 정도를 가져요. 사실은 원래는 원리는 같은 건데. 오케이? 자, 일단은 제가 그걸 보여드립니다. 자, I move to Seoul. 이 move가 자동사입니까? 타동사입니까? 자동사입니까? <laughs> 내가 지금 자동사야, 타동사야? 저 미친 저 너 아, 자동사인데 누가 타라고 자꾸 그러는데?
자동사.
얘 전치사야.
저, 저 자동사라 했어요.
moved는 자동사죠? 잘 느껴보세요. 이제 자동사와 타동사에 대한 개념. 자동사는 목적어가 있어요, 없어요? 자동사 목적어 있어, 없어? 그러니까 모든 행동이 주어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주어가 다 뭘 해? 주어가 어떻게 한다고? 어? 타동사는 목적어가 있죠? 그러니까 목적어에게 행동을 끼쳐버려. 자동사는 끼칠 게 없어. 누가 이사했어?
네.
내가 이사했을 거예요. 어디로? 서울로. 내가 한 거야? 상대방한테 뭘 한 게 아니야? 자, to가 없어.
자동사야, 타동사야? 타동사지? 어떻게 해석할까? 서울을 움직였어. 이 전치사 하나로요, 의미가 완벽히 바뀌어요. 서울을 이동시켰다니까? 어떤 대상한테 행동을 끼친 거야. 근데 대상이 없어. 내 스스로가 대상이야. 내가 이동한 거라고. 이해가? She moved her book. 무슨 뜻이야? 이때 moved는 자동사야, 타동사야? 자동사야, 타동사야? 타동사지. 그럼 어떻게 해석돼? 이게 목적어야. 그녀의 책을 이동시킨 거야. 오케이? 만약에 이게 없어. 그 이게 몰라, 뒤에 있는 거. 근데 이 뒤에 to가 붙었어. 그럼 어떤 식의 해석이 되지? 그녀가 이동한 거야. 자동사, 타동사에 대한 개념을 좀 알겠어? 좀 느낌이 와? 지금은 느낌이 올 거야. 끝나고 집에 가면 뭔지 몰라. 정말 오늘은 뇌를 꺼내지 말자. 부탁한다. 어? 왜냐면 다음 시간까지 연결돼서 다음 시간에 정말 능탕 수가 되게 중요한 개념이 들어가. 그래서 내가 지금 지랄하는 거야. 자, next. 아, 잠시만요. 자, next 갑니다. 너희들이 다 아는 단어예요. 여러분들이 전부 다 아는 단어야. do라는 단어 몰라? 다 알아. 행동하다, 행하다. 그지? 자, 자동사야, 타동사야?
자동,
뒤에 전치사, 아니, 뒤에 목적어 있어, 없어? 곧바로 안 나왔잖아. 전치사구잖아. 그지? 보통 이런 경우에 우리가 이제 형식 논리만 따지면 이런 걸 일형식이라고 그래요. 이해 가시겠어? 오케이? 예. 그러면 얘가 그때도 행동하다? 자동사적 뜻이 있다라는 거예요. 오케이? 물론 원리적 뜻을 자동사 타동사 같은데요. 분파되면서 소리, 예, 그 단어가 굉장히 디테일하게 들어가는 것 뿐입니다. 그럼 이때 해석은 어떻게 됩니까? 이 신발들을 겨울철을 위하여 행동하지 않는다? 어떻게 할 건데? 충분치 않다는 뜻이에요. 적합하지가 않다는 뜻입니다. 이런 게 실력인 거예요. 결코 여러분들 어려운 단어가 여러분들의 발목을 잡지 않아요. 여러분이 알고 있던 단어의 기본적인 단어의 뜻이 자리에 따라서 위치에 따라서 변화가 심한데 그 뜻을 정확히 알고 있느냐. 그 중에서 특히 제일 중요한 게 자동사입니다. 특이하죠? 자, it doesn't pay. 어? 분명히 pay라는 것은 돈을 지불하다거든요. 그랬을 때 우리가 보통 pay the bill 이렇게 하고 얘기하거든요. 계산서 지불하다는 얘기예요. 이때는 당연히 pay가 무슨 뜻입니까? 자, 아니 자동사입니까? 타동사입니까? 타동사죠. 어 근데 지금 뒤에 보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자동사입니까? 타동사입니까? 누가 타동사라는데 자꾸? 그 여러분 들었죠 지금? 자동사라고 아니 이상한 소리가 들렸어. 치아동사 뭐 이렇게 치아타추. 자, 타동사입니까? 타동사입니까? 네, 자동사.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거는 지불하지 않아 이런 뜻일까요? 아니죠. 수지가 맞지 않다는 뜻이에요. 이익이 되지 않다는 뜻이에요. 요런 뜻들, 요런 걸 가져가는 겁니다. 오케이? 요런 게 서브 노트, 요약 노트의 기표가 되는 거예요. 응? 아까 내가 그랬잖아. 사운드 친구한테 물어보니까 열 명 중에 열 명 다 소리, 그 다음에 소리를 듣다 이렇게 해석한다니까? 근데 사운드 뭐였죠? 뭐뭐처럼 들리다예요. 그런 실력이 있는지 없는지를 따져보시라니까요. Work, work. 여러분들 사실 잘 모르시겠지만 work는요, 일하다 많이 알고 있지 않습니까? Work는요, 정말 대표적 자동사예요. 여러분들 보통 보시면 work at, work for, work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자동사일까요? 타동사일까요? 자동사입니다. 저 새끼 발음 이상한 거 자동사라고 얘기하는 것 같은데 발음을 자체를 세게 하는 자동사. 그러니까 타동, 타동사처럼 들리는구나. 어.
아니, 이제 대답을 안 할게요, 그냥.
에, 그, 아니요. 왜 기대도 안 했어요. <laughs> 자, 이때는 얘는 자동사입니까? 타동사입니까? 자동사죠. 그럼 this elevator didn't work. 이때는 뭐죠? 작동하다는 뜻과 효과를 발휘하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이 엘리베이터는 작동되지 않아요? 효과가 없어요. 이런 얘기로 되죠. 자, 이때 이 makes라는 것은 자동사입니까? 타동사입니까? 그렇죠. 그럼 뭐라고 해석하죠? 만듭니까? 이 배는 아일랜드 쪽으로 만들어요. <laughs> 이렇게 되나요? 뭐뭐로 향하다라는 뜻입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 가시겠습니까? 그러면 이걸 구조적으로 보게 되면 사실은 이거는 뭐가 되죠? 일형식 구조라고 볼 수 있겠죠. 이해 가깁니까? 그래서 아까 제가 make라는 단어를 사실은 일, 이, 삼, 사, 오 형식이 다 될 수 있다. 어떤 동사들도 다 그렇게 될 수 있어요. 이해 가겠니? 그러니까 자동사 따로 타동사 따로, 물론 나중에 중요한 자동사 몇 가지는 내가 얘기해드리지만 사실은 자동사 따로 타동사 따로를 외울 이유도 없을 뿐더러 외워도 효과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걸 사실은 여러분들 해왔어요. 외워왔다고 학교 내신 때. 기억이 안 나서 그렇지. 어? 근데 우리는 오늘 뭘 배웠죠? 아, 전치사 하나 갖고 자동사 타동사를 구별할 수 있겠구나. 예, 대단히 중요한 사건입니다. 오케이? 또 여러분이 알고 있는 단어 몇 가지를 한번 가보죠.
여러분들 이걸 보시게 되면요. 딱 보셨을 때 이건 수능에 나왔던 지문입니다. 이건 몇 형식 문장일까요? 그냥 형식 논리만 얘기한다면. 형식으로만 얘기한다면. 이건 대표적인 일형식이죠. 이 문장의 동사는 helps입니다. 뒤에 목적어 있습니까? 없어요. ly가 붙은 건 대부분 부사가 됩니다. 오케이? 여기서 주어는 나중에 배우겠지만 동명사 주어가 된 거고요. 그래서 putting an emotion into words. 감정을 말로 놓는 것은 엄청나게 도움이 됩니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helps라는 게 누구누구를 도와주다 라는 뜻으로 하지 않았습니까? 뒤에 보통 뭐 I help her 이렇게 되면 이건 타, 타동사예요. 나는 그녀를 돕습니다. 그죠? 근데 만약에 얘가 없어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일형식 구조죠? 자동사입니까? 타동사입니까? 자동사. 그럼 나는 도움이 됩니다. 이해 가시겠어요? 자동사적 개념을 잘 보시게 되면 주어가 당하거나 행해지는 경우들이 많아요. 당연한 거예요. 목적 대상이 없으니까. 감을 이해하겠어? 감을? 자동사, 타동사에 대한 이 감을? 아니, 문장에서 딱 보자마자 구별을 하지. 이제 다 하지. 이게 애자가 아닌 이상 누구든지 구별하지. 내 얘기는 말에 대한 뉘앙스를 느끼겠냐고. 어? 뉘앙스를 잊겠어? 이게 중요해요. 그래야 내가 능차연 수사가에 대한 원리 개념들한테 되게 편해져요. 이해갔죠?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재밌어요. 이 노래 가사에도 많은 건데 Don't play me. Play me. Please play with me. Play라는 단어 하나를 갖고 얘 자동사입니까? 타동사입니까? 얘 자동사입니까? 타동사입니까? 누가 자꾸 이상한 소리를 하는 것 같은데? 그제? 너희들도 좀 그제? 얘는 자동사입니까? 타동사입니까? 내가 지금 자꾸 연습시키는 거야. 자동사, 타동사를 나중에도 막 헤맨다고 헤백거려. 지금 이렇게 연락해서 수업을 했는데 나중에도 자동사지, 타동사, 어, 이러면 나 돌아버린다니까. 자, 뭐라고? 반드시 시험 포인트에 나와. 그러나 자동사, 타동사를 따로 물어보진 않아. 그게 다른 용어로 바뀌어서 나온다고. 그렇기 때문에 자동사와 타동사를 구별짓는 방법과 그것에 대한 뉘앙스를 느껴야 된다고요. 자, 여러분들 이게 앞에 건 부정명령문이고 이건 명령문입니다. 명령문은 반드시 뭐가 빠져있죠? 주어가 빠져있는데 무조건 누가 빠져있어요? 명령문은 다 you가 빠져있죠. 무조건 you가 빠져있는 거예요. 명령문, 야, 누가 명령해? 너가 명령한 거야. 너한테 명령하는 거예요. 너, 내가 명령을 하는데 누구한테 명령하냐고. 아, 너한테 명령한다니까? 아, 하늘에 대고 명령할 거야? 뭐 공기랑 놀아? 명령문은 당연히 you가 빠진 거예요. 이건 어떻게 되죠?
요건 정말 많이 봤어요. 그죠? Please play with me. 나랑 같이 놀자. 그지? 얘는 뭐야? 그렇죠. 날 갖고 놀지 마. 날 귀찮게 하지 마. 얘는요? Play me. 경우에 따라 틀리지만 나를 제발 경기에 뛰게 해주세요. 그러니까 내가 경기할 수 있도록 해달라는 얘기예요. 오케이? 또는 나랑 한번 붙자. 이런 표현이죠. Play me. 내가 한번 뛰게 해, 만들어봐, 새끼야. 너 죽을래? 뭐 이런 거예요. 이 with 하나가 있냐 없냐에 따라서 의미가 상당히 틀리다는 거예요. 오케이? 자동사, 타동사 구별할 수 있겠습니까? 자동사, 타동사 구별, 구별 못하면 정말 이건 정말 말이 안 되지. 이해가셨습니까? 예. 그래서 자동사, 타동사는요, 영어 전반에 걸쳐서 동사라는데 안 나올래 안 나올 수가 없는 개념이에요. 안 나올래 안 나올 수가 없는 개념. 뭔 말인지 알겠냐? 응? 안 나올래 안 나올 수 없는 개념이야. 됐죠? 자, 이렇게 됐었을 때, 아, 이 문법적 접근은 다음 시간에 제가 해드릴 건데, 자동사와 타동사에 대해서 굉장히 지금 연습을 해봤습니다. 오케이? 자동사와 타동사에 대한 연습을 지금 막 했거든요. 이게 곧바로 수동태, 능동태, 분사까지 다 들어가요. 그런데 가장 핵심이 뭐였죠? 목적어가 있냐 없냐였죠. 그런데 이 목적어조차도 뭐로 구별시켰죠? 전치사가 있냐 없냐로. 사실은 전치사의 가장 핵심이 자리 선정이고 그리고 위치 선정 파악이에요. 알겠습니까? 이 점 절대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어떤 일이 있어도 빠지시면 안 됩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